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예, 화요일이라서 또 경매 식물들이 입고가 되었고요. 경매 식물들 뭐뭐 입고되었는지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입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날이 따뜻해서인지 지금 빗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비가 꽤 오고 있습니다. 예, 많이 추웠다면 이게 눈으로 왔겠지만 그래도 조금 따뜻해서인가 비로 오고 있네요. 그리고 요 비가 오고 나서 어, 목요일부터 상당히 추워진다고 합니다. 목, 금, 토 삼 일 정도 굉장히 추워진다고, 어, 서울 기준으로도 금요일날 영하 십이 도, 십삼 도까지 떨어진다 하니까 다들 건강관리, 어, 식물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찌됐건 어떤 식물들이 들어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 두 가지가 들어왔고요. 어, 이렇게 검정 비닐에 들어있는 거는 가격이 사천 원, 그리고 지난 장처럼 계속 파란 비닐에 들어있는 건 가격이 이천 원입니다. 뭐 비닐색이나 그런 거 뭐 당연히 외워오실 필요 없고요. 다 모든 물건에 이렇게 식물에 가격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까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물론 따로 분리는 해놨어요. 여기는 사천 원짜리 검정색 비닐 포트만 된 걸로 사천 원짜리를 모아놨고, 저쪽에 이따 보여드릴 섹터는 이천 원짜리 파란색 봉지로 된 것만 또 모여 있습니다. 꽃 종자가 좀 다르고 그 다음에 꽃망울 자체가 이게 더 많고 풍성하기 때문에 가격이 편차가 있어요. 근데 이천 원짜리도 전혀 나쁘진 않으니까 이따가 보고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난 장에 들어온 거지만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 하실 분 위에 보여드리면 비덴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홀리아 페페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이천 원. 요거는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는 세일 품목이라 예, 이십 퍼센트 들어가면 사백 원 빠지니까 천육백 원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요거 아스파라거스 오늘 또 새로 입고가 되었고, 일반적인 아스파라거스 요것도 가격은 이천 원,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면 예, 사백 원 빠지면서 요것도 천육백 원이죠. 그 다음에 미니 시크라멘 색깔별로 또 여러가지가 들어왔고요. 흰색과 네, 이런 진한 빨강, 예, 투톤 진한 색, 투톤 옅은 색, 뭐 여러 가지가 들어왔고요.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사천 원입니다. 예, 꽃망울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스무 개 이상 아주 그냥 풍성하게 들어가 있고, 예, 많은 거는 거의 삼십 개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클라멘의 가격 예, 사천 원입니다. 요즘 아주 선선하고 그럴 때 예, 꽃이 아주 예쁘게 보실 수 있고요. 오히려 여름이나 그럴 때는 휴면 들어가서 예, 꽃은 다 없고 잎사귀만 남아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어, 미니, 아니, 그, 장미 베고니아. 예, 노란색이 좀 꽃볼이 좋은 편으로 펴져 있고, 빨간색과 네, 아이보리색, 네, 분홍색, 뭐 주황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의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따뜻한 곳에 두시고 창가 쪽에 두셔야 꽃들이 이렇게 피고 지고 조금 하지, 너무 춥거나, 어, 뭐 해가 없는 곳에 두시면 요 꽃만 보고 사그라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랜만에 들어온 칼란 디바가 들어왔어요. 카랑코아는 저쪽에 이천오백 원짜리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게 있고, 칼란 디바 오랜만에 들어왔고, 예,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예, 요거 역시 뭐 가격 외우실 필요 없이 예, 일일이 하나씩 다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까 예, 칼란 디바인지 코아인지 판단도 하시고 가격도 비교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칼란 디바는 이런 식으로 겹으로 꽃이 피고요. 카랑코아는 혹꽃으로 꽃잎이 예, 많지 않습니다. 하여간 예, 판단해 보시고, 요게 이제 칼란 디바예요. 색깔 이런 식으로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 삼천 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바로 보여드리는 게 카랑코아. 확실히 꽃잎이 예, 혼잎으로 이렇게 혹겹 네 장이나 다섯 장으로만, 보통 다 네 장입니다. 네 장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빨간색, 그 다음에 주황색, 네, 뭐 하양색. 요것도 색깔 따라 가격이 다른 건 아니고 색깔 모두 동일하게, 아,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 나갑니다. 다시 한번 칼란디바 보여드리면 이거는 꽃잎이 잎장이 네 개가 아니고 예, 열 몇 개, 스무 개 정도가 될 정도로 겹으로 꽃이 되어 있죠. 네, 가격이 달라요. 요게 삼천 원, 칼란디바, 카랑코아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페라고늄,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가격은 이천오백 원. 네, 오늘 새로 들어왔고 아주 짱짱하게 들어왔습니다. 색깔은 세 가지 정도, 분홍과 다홍색, 빨간색, 예, 아, 아이보리 흰색까지 네 가지 들어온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페라고늄.
네, 이렇게 꽃 핀 것들은 세일 품목이 아니라 세일은 안 됩니다. 네, 관엽류들, 실내에 잎사귀만 있는 관엽류들만 세일 들어간다 했죠. 그 다음에 이거는 향기 스파티필름. 일반 스파티필름과 다르게 꽃이 피면, 어, 향기가 나는 스파티필름이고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지금 꽃대가 뭐 두 개, 세 개, 많은 거는 네 개까지도 올라와 있는 게 보이는 것 같고요. 예, 꽃이 벌어져서 도깨비 방망이처럼 요런 꽃술이 보였을 때 여기에서 향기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똘똘 말려 있을 때는 향기가 거의 없고요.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 같은 꽃술이 보일 때 그때 향기가 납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거 가격 삼천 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가격 이천 원짜리 미니 장미입니다. 예, 파랑색 포장지에 들어있고 가격은 이천 원씩 나간다 했죠. 예, 이쪽에서 고르시면 아무거나 고르셔도 이천 원짜리가 맞을 거예요. 예, 섹터를 나눠놨기 때문에. 근데 이쪽은 이제 다홍색이 거의 위주로 되어 있고 다른 색상은 그리 많지 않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미니 장미 이쪽에 있는 건 가격 모두 이천 원. 그 다음에 제누드 셀럼 오늘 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잎장 굉장히 그득그득 들어차서 들어왔고요. 잎장이 거의 그냥 대충 봐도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이상이 될 정도로 예, 다복하게 되어 있고 셀럼 제누드의 가격은 하나분에 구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뭐 그냥 일반 실내 관엽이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천팔백 원이 빠지면 칠천이백 원이 되겠네요. 그럼 네, 굉장히 저렴한 가격. 예, 아마 다른 데서는 만 원은 훌쩍 넘는 가격으로 뭐 지방 끝자락 같은 데서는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에도 팔 걸로 예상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네, 정말 저렴하죠. 그리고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택배나 전화 주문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방문 구매만 가능하고, 예, 서울 서초구 양재동 양재 화훼공판장 안에 있는 가게입니다. 예, 뭐 찾아오시는 법은 영상 맨 끝자락에 예, 영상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그걸 보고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큰 사이즈의 떡갈잎 고무나무, 지금 키가 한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 예, 목대도 굉장히 두껍게 이렇게 돼서 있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면 네, 만 육천 원이 빠지니까, 어, 그럼 육만, 어, 사천 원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제가 혹시라도 암산으로 하기 때문에 예, 틀리게 말하더라도 예, 써져 있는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걸 관여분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녹보수 해피트리가 아닌 예, 대박나무라고 부르는 녹보수가 들어왔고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요거 역시 오늘 들어왔지만 예, 실내 관엽 이십 퍼센트 연말까지 세일하니까 요것도 사천 원이 빠지면 지금 사이즈도 큰데 가격은 만 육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사천 원이 빠지니까. 키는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십 이상 되고요. 하나를 빼서 보여드려도 굉장히 풍성한 잎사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녹보수 대박나무입니다. 네, 가격 이만 원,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서 만 육천 원에 구매해 가실 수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식물들, 관엽들 이십 퍼센트 세일 들어가는 건데, 예, 계속 있었던 거니까 넘어가고, 요쪽에 있던 식물들도 계속 있던 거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내일 실시간 방송에 자세히 찍어봐 드리면서 한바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날이 추워진다고 그래서 저희도 요 작은 난로 네, 이제 가동이 들어갔어요. 요쪽 와셔, 오셔가지고 괜히 옷이나 뭐가 타서 예, 어, 불나는 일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새로 들어온 천냥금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 빨간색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서 오늘 또 들어왔어요. 가격은 이천오백 원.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천냥금. 요것도 이천오백 원인데 이십 퍼센트 세일이 들어가니까 오백 원 빠지면 이천 원에 되겠고요. 요거 스킨은 원래 있었던 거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새로 들어온 거 하나가 요 아가페라고 부르는 용설란 들어왔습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용설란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추운 데에선 당연히 안 되는 거니까 예, 지금 오늘 보여드린 것들 뭐 다 따뜻한 실내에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날 경매식물들 입고된 거 촬영해봐드린 영상이었습니다. 내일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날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전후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또 기존에 있던 식물들과 오늘 입고된 식물들 자세히 촬영해봐 드리면서 또 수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혹시라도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찾아오시는 법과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목, 금, 토 날씨 진짜 추워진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식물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꽃길만 걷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 바이바이.